1번 분들은 지금까지 미련을 가지고 계셨던 일 때문에 결정을 못 내리고 계셨다면 이제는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셔야 될 것 같아요. 떠나야 할 때를 알고 떠나는 자의 뒷모습이 아름답다는 말도 있고, 또 양손에 다 사과를 쥐고는 다른 거를 집을 수 없어요. 무언가 내려놓아야 할 때는 과감하게 내려놓고 결정을 하시고 미련을 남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그림만 봐서는 굉장히 카드가 어수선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러한 일들이 끝난다는 의미예요. 내가 그동안 심적으로 부담스러웠던 일, 그리고 굉장히 지치고 힘들었던 일이 이제는 정말 하늘의 계시? <laughs> 내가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정말 운의 흐름에 따라서 그런 일이 마무리되고 끝이 난다. 이제는 더 이상 힘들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예요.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뭔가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림들이 나왔어요. 보험료를 받으실 수도 있고 적금이 만기가 돼서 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주식 투자했던 게 좀 생각지도 않았던 수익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거를 너무 주변 사람들하고 나누시다 보면 남는 게 없을 수 있어요. 조금 아끼셔야 돼요.